어우, 성공한 남자의 품격 그랜저. <laughs> 여전히 이 타바코스의 향기가 물씬. 향수 좋은 거 쓰는데? 디퓨저?
이거 안 빠지는 거네.
안 빠진대야?
어.
예. 디퓨저 지속 시간이 상당합니다. 지금 한 두 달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도 되는 거 보니까. 야, 씨, 해가 길어지긴 길어졌네. 7시인데.
글쎄, 7시 한 반은 돼야 될걸?
둘이가 원주 옛날부터 있던 데 아니야?
어, 여기, 주로 여기 많이 가고.
그지? 지금 클래식한 분위기.
좋다, 좋아. 요새는 여기가 더, 저쪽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더라.
다 원주인데? 삽다리곱창.
야, 벌써 가.
원주 저기 갔었는데 저기?
일로 가.
여기?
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괜찮았어.
여기?
여기가
응. 아유. 이거는 안산의 오래된 곱창 맛집이죠. 삽다리곱창 왔습니다. 메뉴판 안 보인다. 곱창구이 28,000원.
오늘 소주?
어?
술 뭐?
술?
어.
먹지?
아니까 뭐.
아, 너 먹고 싶은 거 먹어. 아, 쇠주지? 곱창에 쇠주 아니야? 아, 백세주에 그냥 향이 여기까지 확 퍼지네.
이게 더 원한가?
응? 야,
전에는 이 술도 많이 먹었는데 요새는
이게 머리가 아플 거야. 뭐든지 술은 섞으면 머리가 아프죠.
아니 소맥은 너무 배불러가지고.
그래, 소맥은 배불러. 아? 백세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먹을만 하네요. <laughs> 아, 곱창이 나왔습니다. 삭개곱창. 한 판에 28,000원.
어디 보자. 곱창이 요래 생긴 것들이 맛있잖아. 요거.
두꺼운 거 좀 더 익히시고 이런 거 얇은 거부터.
아, 요거 소금짝 찍어서. 맛있네. <laughs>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구나.
그냥 굽는 건데 이렇게 맛이 달라요? 가게 따라.
짠지. 이 동네는 또 짠지가 나오지. 야, 백세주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, 야. 50세주도.
그 한방 냄새 이제 안 먹으면서 안 먹게 된 거잖아. 그러면서
간만에 먹으니까 여기 맛있네. 사실 곱창값은 많이 오르긴 했어. 예전에 이거 한 판 몇 번 하지 않았었는데 요즘은 금창이네, 금창. 곱창이 아니라 금창. 소금간 찍어가지고. 맛있다. 역시 오래된 데가 맛있습니다. 상추 싸먹어야지. 건강을 위해서. 마늘, 그리고 무생채까지 해서. 아, 오늘 또 술 잘 들어가네.
아, 이제 근데 몸에서 이제 기름진 거 잘 안 받아.
그래? 쌈.
야, 그래봤자 70 넘으면 똑같지 않냐? 70은 넘겨야 돼.
70까지만 살자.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이제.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어, 이제. 에휴. 가면 간다 생각하면 되는 거지, 뭐.
아니, 아들한테 좀 재산도 좀 물려주고.
너 아들 없잖아. <laughs> 아들 없는 놈이 아들한테 물려줄 재산을 생각하면, 너 지금 왜 늦둥이 낙해? 그냥 짠. 아, 여기가 또 오래된 곱창 맛집이죠.
야, 백세주가 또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습니다. 짠. 이 곱창도 요게 맛있죠. 요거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예요. 이 곱창이 다 똑같은 건데 또 맛있네. 제 그 정력은 무시를 못합니다. 오늘 삽다리 곱창에서 한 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막잔 짠.